영어 문장의 번역을 배우려면 일정 수준에 도달하기까지 훈련이 필요합니다. 최종 목표는 우리말 책을 읽듯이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은 체계적인 번역 훈련을 통해 정확한 번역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 과정이 바로 아래의 오 단계입니다. 불과 이, 삼 개월 안에 익힐 수 있는 어렵지 않은 패턴 과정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영어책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번역의 스피드를 끌어올려서 우리말처럼 읽으면서 이해하여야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리스닝 훈련도 되죠. 영어 듣기도 결국 빠른 번역 과정이므로 독해 속도가 듣기와 같은 속도에 도달하면 저절로 귀에 들리게 됩니다.
물론 아는 만큼만 들리지 모르는 말이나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들릴 리 만무하겠죠. 절대로 귀가 저절로 뚫리지 않으니 그런 허황된 영어 광고에 속하, 속지 말아야 합니다. 오 단계 중 첫 번째 단계는 모든 문장을 각각의 단문장으로 분리하는 것입니다. 오형식에 해당하는 문장을 구성하는 가장 최소한의 단위로 분리합니다. 특히 복문장의 경우 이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것이며 특히 동사의 시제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오 형식 중 하나가 될 것이며 이는 각각 단어의 성격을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영어는 한 단어가 순서 위치에 따라 다양하게 품사가 변하기 때문이죠. 네 번째 단계는 복문장의 경우 분리된 각각의 단문장 간의 관계를 정확하게 규명하여야 합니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복문장으로 연결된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직역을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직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의역을 해야 정확한 번역이 됩니다. 적당히 의역을 하면 엉터리 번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뿐만 아니라 영어 고유의 개념과 영어식 사고방식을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이상과 같이 오 단계 훈련을 통해 영어 번역의 과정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단문장 번역의 첫 번째 단계는 모든 문장을 각각의 단문장으로 분리합니다. 문장을 분리한 것만으로도 영어 문장이 훨씬 쉬워 보이죠. 그리고 소리내어 읽습니다. 영어는 우리말을 할 때와는 다른 입과 주변의 근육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많이 읽어야, 특히 큰 소리로 읽어야 근육이 발달합니다. 발음이 하루아침에 좋아질 순 없겠죠. 그럼 읽어볼까요? I have hungered for your touch a long lonely time. Time goes by slowly. Time can do so much. Are you still mine? I need your love. Godspeed your love to me. Lonely rivers flow to the sea, to the open arms of the sea. Lonely river sign, wait for me. I'll be coming home. 단문장 번역의 두 번째 단계는 주어와 동사를 찾고 동사의 시제를 명확하게 합니다. 동사의 시제는 매우 중요하죠. 번역의 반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구나 우리말의 동사와 영어의 동사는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I have hungered for. 직역을 하면 나는 무엇에 고파하고 있는 상태예요. 의역을 하면 나는 무엇을 갈망하고 있어요. 허리의 동사형은 hunger입니다. 거기다 전치사 for를 붙여서 무엇을 갈망하다 이런 뜻이죠. 시제는 현재 완료, 열여섯 가지 시제 중 다섯 번째에 해당합니다.
단문장 번역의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오형식 중 하나가 되겠죠. 그렇게 하는 의미는 보어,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 보어 등을 명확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즉 단어의 품사가 결정된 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단어 대신 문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또한 형식은 단어를 나열하는 순서와 위치를 의미하기 때문에 영작을 할 때도 매우 유용합니다. 이 문장은 hungered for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your touch로 왔죠. 그래서 삼형식에 해당합니다. Along은 무엇을 쭉 따라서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회화에서 많이 쓰는 예문을 하나 들어보면 go straight along the street, 그러면 이 길을 쭉 따라서 곧장 가세요, 이런 뜻이겠죠. Let's sing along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노래를 따라 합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단문장 영작의 두 번째 단계는 주어와 동사를 찾고 동사의 시제를 파악합니다. 이 문장의 주어는 God이죠. 동사는 speed입니다. 직역을 하면 신은 무엇을 성공시켜요. 의역을 하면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게 하셔요. 이런 뜻이죠. 그런데 speed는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명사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주어 다음에 왔기 때문에 동사로 쓰인 거죠. 근데 헷갈리기 쉬운 이유는 어, 삼 인칭에는 s를 붙여야 되는데 하나님에는 삼 인칭이 아닌 일 인칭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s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동사가 자동사일까요? 타동사일까요? 여러분들이 speed라는 뜻을 찾으려면 사전에서 명사가 아닌 동사를 찾아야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동사의 종류는 자동사, 타동사가 있어요. 어느 것을 찾아야 될까요? 다음 단계에서 살펴보죠. 시제는 현재이므로 동사의 열여섯 가지 중 일 번에 해당합니다. 단문장 번역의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이 전 화면에서 이미 설명했지만 speed는 여기서 동사로 사용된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사전을 찾을 때 speed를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 속도를 찾으면 해석이 안 되죠. 속도는 명사니까. 그래서 사전에 동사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동사는 종류가 자동사와 타동사 두 개가 있죠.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 없고 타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하죠. 그럼 여기서는 your love가 speed의 목적어로 왔기 때문에 타동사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사전에서 타동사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speed는 무엇에 이르게 하다, 성공시키다 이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문장은 삼형식이 맞습니다.
단문장 번역의 두 번째 단계는 주어와 동사를 찾고 동사의 시제를 파악합니다. I will be coming. 직역을 하면 나는 오는 중일 거예요. 의역을 하면 나는 꼭 오려고 해요. 이렇게 의역을 할 수가 있는데 미래 진행형은 미래 진행 상태를 의미하죠. 그러므로 상당히 계획적이고 예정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뭐 하는 중일 거예요 해도 되고 꼭 할 거예요 라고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두 의미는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이 문장의 시제는 미래 진행형 동사의 시제 열여덟, 열여섯 가지 중에 여덟 번째에 해당합니다. 단문장 번역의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의 형식을 결정합니다. 어, 여기서 어, I'll be coming은 일형식으로 사용된 것이 맞죠. home은 목적어로 사용된 것이 아니고 방향을 뜻하기 때문에 상대를 향해 갈 때는 온다고 표현합니다. 물론 상대한테 말할 때 그렇게 한다는 뜻이죠. I'm coming to you 그러면 너에게 가는 중이야 뜻이지만 어, 영어식으로 볼 때는 난 너한테 오는 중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home은 사전에 보면 명사도 있고 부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부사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o가 필요 없죠. 만약에 to를 붙여서 사용했다면 그건 명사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틀렸다고 볼 수는 없죠. I'm going home 그래도 되고 I'm going to home 해도 됩니다. To home이라면 명사로 사용된 것이죠. 이럴 때는 상대방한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이 아닌 누군가 다른 사람한테 나 집에 가는 중이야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집은 온다고 표현합니다. 문장의 오형식의 중요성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영어에서 오형식은 단어를 나열하는 순서를 의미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오형식에 해당하지 않는 단어들은 전부 오형식 뒤에 나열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안에도 나열하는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나중에 기회 있을 때 설명하기로 하고, 일단 오형식은 어, 단어를 나열하는 그 순서를 의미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영어 문장은 단어를 나열하는 순서에 의해서 또 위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즉, 그 이야기는 단어의 순서와 위치가 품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품사를 모르면 사전에서 단어를 찾을 수가 없죠. 워낙 많은 뜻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뜻을 선택해서 사용할 것인가 하는 것은 품사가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영작할 때도 어떻게 영작을 할 것인가, 즉 단어를 나열하는 그 순서와 위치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바로 그게 영작의 기술에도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번역의 사 단계는 복문장의 경우에 해당합니다. 복문장이란 두 개 이상의 문장이 구성되어서 한 개의 문장을 갖는 형태인데, 그렇다면 분명 문장과 문장 사이에 어떤 관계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팝송 영어 강의 복문장 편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강의 코드는 에이치피에스 엔비로 나가는 게 복문장 편인데, 어, 이건 별도의 과정에서 자세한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단문장 번역의 마지막 단계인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이 다섯 번째 단계는 우리말을 영어 형식 순으로 나열하는 직역 부분과 비로소 정확하게 번역을 하는 의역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반드시 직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영어식 사고방식이나 영어의 개념을 이해하기 좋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콩글리시가 될 수 있죠. 즉 정확한 번역이 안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영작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콩글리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I have hungered for your touch a long lonely time. 직역을 하면 나는 고파하고 있는 상태예요. 당신의 터치를 쭉 따라서 외로운 시간을. 의역을 하면 외로운 시간 동안 쭉 당신의 손길을 갈망해 오고 있어요. God speed your love to me. 신이 성공시켰어요. 당신의 사랑을 나를 향해. 의역을 하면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을 나에게 이르게 하셨어요. I'll be coming home. 나는 오고 있을 예정이에요. 집으로. 의역을 하면 난 집으로 꼭 돌아갈 거예요.